일곱 번째 마지막 지문입니다. 자, 트렌트가 이제 얘기를 하죠. I realized 동사입니다. 자, 이 동사 뒤에 명사가 오죠. 이 명사 자리에 명사절이 왔습니다. 근데 접속사가 안 보입니다. 즉 명사절 접속사 that이 realized 뒤에 생략이 된 형태고 뒤에 이제 동사가 온 문장으로 연결이 됐고, 자, too to 용법입니다. Too 형용사, too 동사가 와서 너무나 뭐해서 뭐 할 수 없다. 그래서 이 트렌트가 깨달은 게 뭐냐? 인생이라는 것이 too short, 너무 짧다. To just sit around, 그냥 앉아서 and wait, 기다리기에는 너무 짧다. 뭐를 기다리냐? For things, 일들입니다. For things to happen. 일어나기를 기다리기에는 너무 짧다. To me, 나에게 일어나기를 기다리기에는 라고 이제 그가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체크할 거는 이제 too to 용법이니까 too 형용사, too 동사 형태가 왔죠. 그리고 for things는 여기에서는 to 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일들, thing은 일입니다. 일들이 to happen, 일어난다는 의미로 주어 동사처럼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now that이 접속사입니다. Know 동사고 그리고 뒤에 부분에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Now that 이제 뭐뭐니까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그러면 that 이하, now that 이하는 부사절이 되겠죠. 자, 트렌트가 아니까 자, know라는 동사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겠습니다. 그 자리에 명사절 다섯 가지 중에서 의문사절입니다. How important it is가 왔고 이때 또 it은 뭐냐? 가주어입니다. 가주어. 그래서 진주어는 to plan and save for the future. 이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조금 암기를 해 놓는 게 좋겠죠. 자, 이제 아니까 how important it is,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니까. 자, 뭐가 중요하냐? To plan and save. 자, 계획을 하고 저축하는 것. For the future. 미래를 위해서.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서 계획을 하고 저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제 아니까 he has decided가 이제 동사입니다. 그가 결심을 했다. 그래서 has pp를 썼다는 말은 이제 완전 결심한 상태입니다. 뭐 하기로 결심을 했냐? decide 동사 뒤에 이제 명사 구가 와서 to find a more suitable job. 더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아서 and move. 이때 move는 뭐랑 병렬이냐면 to find랑 병렬입니다. Move out of his parents' house. 자, 부모님 집에서 move out of 나가기로 결심을 했다. 그래서 독립을 하는 거죠. 자, has started 동사 왔습니다. Trent has also니까 앞에 이제 뭐 결심한 거 다음에 덧붙여 주는 겁니다. 또한 시작했다. start 동사 뒤에 명사 구가 와서 to exercise regularly, 규칙적으로 운동하기 시작했다. 자, 이거 그 문장 뒤에 so that이 목적입니다. 앞에 이제 운동하기로 결심한 거, 운동을 시작한 목적은 뭐냐? So that he can stay healthy까지 보겠습니다. Stay healthy가 이제 동사 뒤에 형용사가 하나의 덩어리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기 위해서. And fully enjoy his golden years. 자, 이때 enjoy는 앞에 나와 있는 그 stay와 병렬이 되겠습니다. 그의 golden years, 노년기입니다. 노년기. 노년기를, 노후를 즐기기 위해서 in the future, 미래에 완전히 즐기기 위해서 그 운동을 하기 시작했다. 자, 그 다음에 동사 형태가 was죠. 자, 앞에 동사 앞에 명사 자리에 명사구 왔습니다. Living이니까 사는 것입니다. 사는 것. Living as an older person. 자, 노인입니다. Older person. 노인으로 사는 것은 was a hard experience. 명사까지 보겠습니다. 힘든 경험이었다. For both Regina and Trent. 레지나와 트렌트 둘 다에게는. But 자, 접속사 왔으니까 또 문장이 와야 되겠죠. But they consider A, B입니다. 목적어고 뒤에 나와 있는 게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 이때 it은 앞에 나와 있는 a hard experience가 되겠죠. 그것을 an invaluable one, invaluable 굉장히 소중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헷갈리면 안 됩니다. 굉장히 소중한 one 경험으로 여긴다. 자, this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가 주어입니다. Help가 동사고 앞에 나왔듯이 뒤에 them이 동사 뒤에 명사 목적어, understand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Help라는 동사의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앞에 보면 이 주어가 뭐냐면 이 일생에 한 번 있는 once in a life, 일생에 한 번 있는 이 기회가 그들로 하여금 understand, 이해하도록 도왔다. 자, 마지막 문장도 중요하네요. Not only A but also B라는 상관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자, understand 동사 뒤에 명사죠. Understand 바로 뒤에 the physical changes. 그 다음에 understand 뒤에 the way가 연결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understand not only the physical changes but also the way를 먼저 해석하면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방식을 이해하도록 도왔다. 근데 the physical changes 뒤에 관계 대명사 절이 있으니까 명사 설명어가 되겠죠. Go through는 경험하다, 겪다입니다. 그 노인들이 겪는 그런 신체적인 변화를 이해하도록 도왔고, 근데 the way 뒤에도 마찬가지로 명사 설명어입니다. 자, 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the way 뒤에는 how라는 관계 부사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사회가 그들을 대하는 그 방식을 이해하도록 도왔다. 그 다음에 전치사구죠. 전치사 뒤에 명사구 형태가 와서 by 뒤에 동사 ing는 뭐뭐 함으로 씁니다. 자, walking in someone else's shoes. 자, 숙어처럼 쓰입니다. 누군가의 신발을 신고 걷는다. 즉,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본다는 표현이니까 암기를 합니다. 자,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봄으로써 자, were able to see가 동사입니다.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었다.
한 단어로 바꾼다면 could로 바꿀 수 있습니다. could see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레지나와 트렌트가 알 수 있었다. 자, 동사 see 동사 뒤에 명사 자리에 명사절, 명사절 that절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The elderly also enjoy life. 자, 노인들도 또한 the elderly가 노인들입니다. 노인들이 또한 삶을 즐길 수 있다. 즐긴다. With passion, 열정적으로. Passionately 한 단어로 바꾼다면 열정적으로 삶을 즐긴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자, 거기에 더해서 그것뿐만 아니네요. 한 가지 더 있네요. Moreover, the experience, 경험입니다. 그 경험이 동사죠. Change the way. 그들 방식을 바꿨다. 그러니까 changed 동사 뒤에 the way 명사. 자, 그 뒤에 이제 명사 설명어가 연결이 되어 있죠. They conduct their lives. 문장이 완전하죠? Conduct 앞에 명사 they 있고 conduct 뒤에 their lives 명사 있으니까 완전한 문장이 the way 뒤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관계 부사절입니다. The way 뒤에 how가 생략됐습니다. 쓰면 틀린 문장입니다. 그래서 그 경험이 they conducted their lives. 그들이 그들의 삶을 살아가는 그 방식을 바꿨다. 자, 그들은 바란다. 바란다. 자, hope라는 동사 뒤에 명사 자리에 명사절 that입니다. That 이하에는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랬죠. 자, 그래서 뒤에 that 이하에도 동사를 찾아서 문장을 보면 will help 동사. 그리고 동사 뒤에 명사 자리에 명사구입니다. Help 동사는 뒤에 to 동사로도 올 수 있고 동사 원형으로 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 다큐멘터리가 will help raise awareness. Awareness는 자각입니다. 자각, 인식. 인식을 높이도록 도울 것이다라는 것, 도우기를 바란다. 뭐에 대한 인식이냐? Of the problems. 문제에 대한 인식이죠. 어떤 문제? 그러니까 of라는 전치사, 그 다음에 the problem 명사, 그 뒤에 명사 설명어입니다. The elderly continue to face. 노인들이 continue to face. 지속해서 직면하는 문제. 그리고 이제 문제를 깨닫도록 도와줄 것이고, 그리고 help 동사 뒤에 목적어 young people 또 목적격 보어 자리에 have가 왔죠. 자, 젊은이들이 have a more positive view, 좀 더 긍정적인 시각. 뭐에 대한 시각? Growing older, 나이가 더 드는 것에 대한 좀 더 긍정적인 시각을 갖도록 도울 것을 바란다. 그래서 hope라는 동사는 앞으로 뭐뭐 할 것을 바라다기 때문에 that 이하의 동사의 시제는 미래형을 씁니다. 그래서 will이 온 겁니다. Will help and help가 병렬이 되겠습니다.